오늘은 적분과 통계 첫 번째 시간입니다. 어, 부정적분이라고 얘기하는 것을 배우게 되는데, 어, 우선은 부정이란 뜻은 뭔지 알죠? 네, 아니다가 아니라고지 정할 수 없다라는 개념이고, 적분이란 뜻은 뭡니까? 라고 얘기할 때 적분은 미분의 역연산이다 라고 하는 개념으로 들어가면 좋아. 적분이라는 뜻은 미분의 역연산, 역연산이다 라고 하는 개념으로 어, 미분된 거를 거꾸로 만들 때 우리가 적분한다 라고 하는 용어를 쓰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여기서 좀 약속을 좀 하나 해봅시다. 구분을 짓기 위한 약속이니까 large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것이 있는데 이거의 도함수를, 도함수를 우리가 small 에프엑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small 에프엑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원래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했을 때 어, 우리가 small 에프엑스가 나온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얘기를 할 때 우리가 에프엑스, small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것을 small 에프엑스에 대해서 large 에프엑스를, large 에프엑스를 f prime x가 아니라 large 에프엑스를 small 에프엑스의 부정적분, 정할 수 없는 적분, 그러니까 정해지지 않은 적분 또는 원시함수다라고 하는 형태로 용어를 만들어 놨어요. 용어를. 용어를 만들어 놨는데 그거를 좀 어떻게 좀 표현할 수 없을까라고 얘기했을 때 이렇게 계산한다고 생각하면 돼. 이런 기호를 쓰고 small fx dx라고 얘기하는 것을 우리가 fx 더하기 c라고 하는 걸 쓰게 되는데 이건 약속된 거야. 뭐냐면 integral이라는 용어를 쓰는데 integral이라는 건 합이다라고 하는 S자를 늘리면 되는 것이고, 요 도함수, 그러니까 미분된 함수를 적분하게 되면인데 뭐에 대해 적분합니까? x에 관해서 적분한다 라고 얘기하게 되면 도함수가 적분이 되면 원래 함수, 원시함수가 되는데 원시함수라고 얘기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뭔가가 더해진대요. 왜 더해질까요? 라고 얘기하면 얘들아, 어떤 숫자를 내가 미분하게 되면, 숫자는 미분하게 되면 영이 되고 상수는 미분하게 되면 영이 되잖아. 그지? 그래서 반드시 요렇게 c라고 하는 것이 더해지는데 무엇이 더해지는지 상수값을 모르잖아. 그래서 부정적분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즉, 이러한 표현 방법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어야만 한다라는 거지. 그지? 그래서 얘를 미분하게 되면 요게 나오는 것이고 얘를 적분하게 되면 large 에프엑스 플러스 c가 나온다라고 하는 형태로 표시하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요거 이름을 뭐라 그런다? 이름 자체는, 이름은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겠지? 적분상수라고 읽고, 요거는 뭐라고 읽어?
integral이라는 용어를 읽습니다. Integral. Integral이라는 용어를 읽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요거를 적분된 함수다, 적분되는 함수다. 그래서 피적분 함수라고 얘기하고, 요건 뭐야? 우리가 원시함수 또는 부정적분이다 라고 하는 형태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적분의 가장 근본적인 원리는 요거지. 도함수, 그러니까 미분된 함수를 x에 관해서 적분을 하게 되면 원래 함수가 나오는데 그 원래 함수 뒤에는 반드시 뭐가 붙는다? 상수 c가 붙는다 라고 하는 개념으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미분을 거꾸로 하면 되는 거니까 공식은 오로지 미분법 공식을 역으로 추적을 하는 형태로 기억을 하시면 돼요. 아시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integral 오 dx라고 얘기하면 미분됐을 때 오가 나오는 건 뭐니? 라고 얘기하면 일 차식이 미분되면 상수항 나오잖아. 그지? 그래서 오엑스 여 라고 얘기하면 안 되고 더하기 무엇인지 모르니까 어, c입니다 라고 하는 형태로, 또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이엑스 할까? 이엑스? 이엑스, dx라고 얘기 한번 해보자. 이엑스라는 함수는 무엇을 미분해야 이엑스가 나오니? 라고 얘기하면 기본적으로 이 차식을 미분해야 일 차식이 나오잖아. 그지? 그러니까 x제곱이야. 그럼 얘 미분해봐. 그럼 이엑스가 툭 튀어나왔잖아. 그지? 마찬가지로 더하기 c입니다 라고 하는 형태로 표시해낼 수 있어야만 합니다. 아시겠죠? 요것이 적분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적분과 미분과의, 미분과의 관계에 대한 설명인데, 적분하고 미분하고, 미분하고 적분하고의 차이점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성질을 이용하겠다는 소리지. 이렇게 표시해놓고 가로 쳐놓고 디엑스디에 에프엑스 가로 닫고 dx 라고 얘기하는 것이 뭐가 나올지를 생각하라는 소리야. 또 두 번째 내용은 디엑스디에, 그러니까 읽는 방법은 여러분들, 선생님은 사실은 읽을 때 디엑스디 분모 분자를 읽는데 선생님들마다 조금씩은 디디엑스라고 읽는데 어떤 게 정답인지는 솔직히 말해서 잘 모르겠어요. 선생님도. 선생님 어렸을 때부터 분자 분모부터 읽는 습관이 있어서 분모부터 먼저 읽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가로를 닫고 integral 에프엑스 그 다음에 dx 가로를 닫았을 때 뭐가 나오는지를 살펴보자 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해보려고. 얘들아, 요거 하게 되면 뭐 나오는 거지? 어, 에프엑스를 x에 관해서 미분하시오잖아. 그지? 그럼 미분을 하게 되면 괄호가 있으니까 먼저 미분한 거야. 그럼 integral f prime x의 어, dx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리고 나면 얘를 적분하면 뭐가 돼? 원래 함수인 에프엑스가 나오긴 하겠지만, 그지? 상수 c가 붙는다라는 개념이 있는 거야. 즉, 미분하고 적분하게 되면 상수 c가 붙는다라는 개념. 요 안에 있는 걸 가지고 그대로 적어주고, 그 다음에 이거 해보자고. 이거 해보게 되면 적분하래요. 적분하래요. 그러면 우리가 적분을 했을 때는 요거가 도함수라는 개념으로 약속해 놓은 게 있었잖아. 그지? 그러면 dx d에 적분하게 되면 에프엑스라고 되어 있고 실제로는 적분됐을 땐 상수 c가 있겠지. 그지? 그 다음에 얘를 다시 x에 관해서 미분하면 뭐가 나와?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것이 f'x인데 large f'x가 어, small fx니까 여기서는 이, 이, 이 관계가 있는 거야. 숨어 있는 거야. 요런 것이 숨어 있다라고 해놓고 전제하에 한번 해보자는 거지. 그러면 적분하고 미분하면 상수 c가 안 나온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특이한 점은 이거지. 적분하고 미분하든 미분하고 적분하든 그 안에 있던 피적분 함수가 나오는 건데, 그지? 피적분 함수가 나오는 건데 그 피적분 함수가 마지막에 미분이 돼 있으면 적분상수가 사라지는 것이고 마지막에 적분을 하게 되면 적분상수 c가 나온다라는 개념으로만 이해하고 있으면 문제를 풀어가는데 어려움이 없다. 그래서 적분과 미분과의 관계를 설명해 주는 겁니다. 즉 여기서 확인돼야 될 거는 머릿속에 이러한 전제가 하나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적분되면 이렇게 되는 거구나 라는 것을 조금 기억을 해두시면 부정적분에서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 문제를 풀어가는 부분들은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우선은 좀 이해를 좀 충분히 하시고 문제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